2024년 KBO 리그 골든글러브 시상식을 앞두고 야구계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특히 지명타자 부문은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 가운데 KIA 타이거즈의 베테랑 거포 최형우와 두산 베어스의 간판타자 김재환, 그리고 KT 위즈의 강백호가 트로피를 놓고 각축을 벌일 전망입니다. 1983년생으로 올해 40세를 맞은 최형우는 역대 최고령 골든글러브 수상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지난해 이대호가 만 40세 5개월의 나이로 지명타자 부문을 수상한 바 있는데 최형우가 그 기록을 경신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최형우는 2024 시즌 116경기에 출전해 타율 0.280, 119 안타, 22홈런, 109타점, 67득점, 52볼넷을 기록하며 팀의 중심 타선으로 활약했습니다. 시즌 초반 부진했던 타격감을 되찾으며 후반기에 맹활약을 펼쳤고 결국 2020 시즌 이후 처음으로 20홈런, 마이너스 100타점 고지를 밟으며 팀의 가을 야구 진출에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여전한 파괴력을 자랑하는 그의 방망이는 FA 계약이라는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최형우는 내년 시즌을 앞두고 구단과 1 플러스 1년, 총액 22억 원의 BFA 다년 계약을 맺었는데 이제 계약 기간이 1년밖에 남지 않았죠. 만약 최형우가 지명타자 부문을 석권한다면 구단과의 재계약에서 더욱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통산 7번째 골든글러브 수상과 함께 40대 중반의 나이에도 현역으로서 제 몫을 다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하는 셈이니까요. 하지만 최형우의 수상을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두산 베어스의 간판타자 김재환 역시 만만치 않은 경쟁자로 꼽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재환은 2024 시즌 136경기에 출전해 타율 0.283, 134안타, 29홈런, 92타점, 78득점, 63볼넷을 기록하며 최고의 시즌을 보냈습니다. 특히 장타율 0.525는 2018년 MVP 수상 당시 이후 최고 수준을 찍었죠. KBO가 투표를 위해 공개한 워수치에서도 김재환이 지명타자 부문 1위를 차지했습니다. 외야수로 두 차례 골든글러브를 수상한 경험이 있는 그에게 지명타자 부문 수상은 또 다른 영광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 지명타자 경쟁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킨 선수가 있으니 바로 KT 위즈의 강백호입니다. 강백호는 2024 시즌 144경기에 나와 타율 0.289, 159안타, 26홈런, 96타점, 92득점, 59볼넷을 기록하며 최형우, 김재환에 못지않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과거 1루수 부문에서 2년 연속 수상한 바 있는 강백호가 지명타자로 전환한 첫 해부터 상위권에 이름을 올린 셈인데요.
젊은 피로 베테랑들과의 경쟁을 펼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총 3명의 후보가 고른 활약상을 펼친 만큼 지명타자 부문은 가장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는 부문 중 하나입니다. 투표 결과에 따라 순위가 요동칠 수 있는 불안정한 경쟁 구도죠. 최형우가 또 한 번 저력을 발휘해 역대 최고령 수상의 금자탑을 쌓을지, 아니면 김재환이 통산 세 번째 골든글러브의 주인공이 될지, 젊은 피 강백호의 돌풍은 어디까지 이어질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2024 시즌 KBO 리그는 레전드급 베테랑 선수들과 전성기의 중견 선수들, 그리고 미래를 이끌 젊은 선수들의 경쟁이 뜨거웠습니다. 나이와 경력, 포지션을 불문하고 오직 실력으로 승부하는 무대. 그 절정이 바로 골든글러브 시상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13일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열리는 골든글러브 시상식. 과연 누가 지명타자 왕좌에 오를지 스포츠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고의 타자에게 주어지는 영광, 그 순간을 함께 지켜보며 KBO 리그의 열기를 느껴보는 것은 어떨까요? 선수들의 땀과 열정이 빛나는 무대, 2024 KBO 골든글러브 시상식에 야구팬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시상식장에 모인 선수들의 모습을 보노라면 스포츠가 지닌 숭고한 가치를 다시금 되새길 수 있을 것입니다. 경쟁을 통해 서로를 성장시키고 한계에 맞서 끊임없이 도전하는 그들의 자세야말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귀감이 되기에 충분하니까요. 우승을 향한 열망으로 가득한 그라운드, 선수들의 굵은 땀방울에서 승리의 감동이 전해집니다. 승패를 떠나 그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는 모습 그 자체로 선수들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시련과 부상 속에서도 재기를 향한 불꽃을 피워올리는 그들의 정신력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 희망의 근원입니다. 삶의 고비마다 좌절하고 싶을 때 우리는 그라운드의 영웅들을 떠올리며 다시 한번 힘을 내볼 수 있겠죠. 골든글러브를 향한 치열한 레이스부터 시상식이 끝난 후 서로를 축하해주는 훈훈한 장면까지 스포츠는 우리에게 감동의 드라마를 선물합니다. 최고의 별들이 빛나는 순간, 우리 모두 환호와 박수로 그 감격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2024 골든글러브 시상식, 그 뜨거웠던 여정의 마지막 페이지를 함께 장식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야구장에서 전해지는 뜨거운 함성, 그라운드를 누비는 선수들의 투혼과 열정, 우리의 일상을 풍요롭게 만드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스포츠를 통해, 특히 KBO 리그를 통해 우리는 또 한 번 꿈과 희망을 꾸게 됩니다. 최고를 향한 질주, 그 끝에서 누군가는 반드시 빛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될 테니까요. 2024 KBO 골든글러브 시상식, 특히 지명타자 부문의 희비가 엇갈리는 그날, 우리 모두 스포츠의 감동과 함께 한 해를 마무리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선수들의 땀과 열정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최고의 자리에 오를 주인공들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봅시다. 멋진 플레이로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한 선수들 모두가 진정한 영웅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